누구도 알려주지 않았다. 젠야타 조화를 걸어야 하는 이유. 특히 본인이 썸 타고 있다면 무조건 메모해라. 바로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힐러 뭐 해볼까요? 아나는 일단 저 존나 잘합니다. 젠야타, 모이라. 와, 승리 스발. 오늘 무슨 날이야 이거. 가자!
거울을 보시.
예, 갑니다 젠야타. 우리 싸우지 말고 한번 잘해보죠.
삐라 hi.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위도 있습니다. 오른쪽에. 위도 부조화 달아놨습니다. 어우, 좋았습니다. 윈선 좋아. 윈선 좋아. 어, 위도우 조심. 어우, 한조 미쳤습니다 저기. 윈선 좋아.
빼자 빼자 빼자. 뭐야?
한조 핵인가요? 여기 모르겠지?
한쪽 뒤에 잘한
나이스. 오히려 좋아. 이 새끼 내 잡으러 올라와서 뒤졌다.
콩 있어요.
하나님 좋아. 겐지 좋아. 하나님 좋아할게요.
인데 이거? 제발.
힐도 피해. 위도우 좋아. 윈선 좋아. 윈선 좋아.
네, 왼쪽에 맥이 있는 것 같은데?
한조 피해. 한조 컷. 윈선 피해. 윈선 컷. 나이스. 흐르면 온다. 브리브 좋아. 브리브 좋아. 브리브 좋아. 자리야 부좋아.
자라 왼쪽.
지렸다 지렸다 지렸다.
부조화부터 걸어야 하는데.
여러분들 조화를 브리핑하는 야타 유저 봤나요 여러분? 만약에 내가 어떤 여사친과 남사친과 이렇게 듀오로 하는데 은근슬쩍 나를 어필하고 싶다, 썸 타고 있는데 나의 좀 감정을 좀 드러내고 싶다 하시면은요 젠야타를 하세요.
아니다, 윈자 하자.
그리고 듀오한테 내가 만약에 유진이랑 하면은 유진이 좋아 유진이 좋아 이러면은 막 웃어가지고 이제 예? 어 <laughs> 아니 존나 쓸데없는 브리핑이 아니고요 여러분들. 아, 뭐 좋은 걸 알려줘도 이러네. 아시겠죠? 유진이 좋아 유진이 좋아 이러면 완전 막 분위기가 달아오릅니다. 그러면서 이제 좋아지는 거죠 서로 관계가. 윈선 좋아? 어 위도 위도 좋아? 윈선 죽는다. 윈선 좋아. 여러분들 보세요.
선생님 필이란데?
조화 브리핑 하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정치도 안 당해요 이러면. 아니 야타님 저 왜 힐 안 줘요 이러면, 아까 전에 제가 윈선 좋아라고 말했잖아요 이러면은 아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얘는
윈선 부조화.
이번 선에 내가 파랗게 안 하니?
윈선 부조화. 윈선 부조화. 자리야 좋아.
그 정도.
겐지 좋아.
필에.
위도 좋아. 겐지 부조화. 아 겐지 좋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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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겐지 좋아. 위, 위도 위도 좋아. 와 아니 부조화 좋아가 진짜 지금 미쳤다니까요 여러분들. 젠야타 이 정도면은 쪼나급 되나요?
한 묶을게요. 자탄 쪽으로. 아, 알아서 해야 되네.
아니요.
아나 좋아.
필이에요.
아나 좋아. 아무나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자리 볼래요? 자리 자방 같은데 저거?
자리야 다시 부조화. 자리야 컷. 아 지린다 지려 젠야타. 하! 자, 뭐 보여드릴 건 없고
저건 뭐지?
요즘에 한 번씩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좀. 아, 감사합니다. 더럽다고요. 네.
일을 직접 처리해야 확실해.
와, 뭐이라 이 새우 사기인데? 시심이 꿀철빠나 이제 앞으로 이 층 먹기가 너무 쉬워졌어. 슈퍼점프! 야, 이거 씨, 이거 재밌다, 재밌어. 슈퍼점프! 와, 파지 줍니까?
아니요.
네, 우리라도 개빡고수라는데 칭찬받았다 나. 적팀 탈영했습니다. <laughs> 진짜 니값 하려고 나간 건가? 왔다 왔다. 디피한테 잡혔다. 어, 인정하기는 싫고. 어, 씨, 한조 왜 뒤졌냐 쟤. 야, 한조 근데 어떻게 뒤졌는지 한번 봐야겠다. 최후의 순간 한조는 어떻게 사망을 했는가? 한조는 과연 어떻게 죽은 것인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예, 역시 오버워치는 웃긴 놈들이 많습니다. 제가 설 곳이 없어요, 여러분. 저는 아직 부족합니다. 아니 이거 뭐 세계 수면 애기가.
깡!
와, 이 개사사가 막 돌았나. 무슨 일이고 오늘 데드하트 찍는데요? 깡 맞고 택시에 치여 뒤졌습니다, 저 방금. 와, 게임하기 싫네 이거. 어, 가슴 큰 여자 미친 새끼. 힐러님 힐 좀 주세요. 고마워요.
못 맞췄지, 못 맞췄지, 못 맞췄지롱.
아, 힐러님 씨발. Nice nice nice. 그 다음 손님. 그 다음 손님. 그 다음 손님. 네, 고객님. 이쪽으로 가시면 지옥행 열차입니다. 그 다음. 아! 와, 씨발, 참 총알, 총이 보이고 있었네. 단 한 발도 물러서지 마라! <laughs> 아, 씨발. 여러분들 인천 상륙작전으로 갑니다. 죽고자 하면 살 것이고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니 지금이니!
오.
미친 둔발럼커.
나이스.
윈선필.
이거 이거 포탑 좀.
우와, 존나 세다. 우와,
나이스.
우후,
오야. 루슈 마무리 루슈.
우후후후후.
심해 좋았다. 나 힐 잠깐만.
바로 온다 이거.
어야 심해 죽겠다.
하하하하. 거점은 왜 뺏겼다 얌. 거점.
이거 위 윈스 일배인데? 와.
오, 씨발 잡았다. 아! <laughs> 씨발. 아, 족같네. Holy shit. 이엠피로 이 게임을 만들어야 하나. 족같네 진짜로. 야야, 졌다 졌다. 비비, 비빌게 일단.
구독 눌렀어? 꾹!